500m 앞 모래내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기대가 되고 궁금해지는데요.
네, 그러게.
이게 여기가 조금 있어야 이게 밸런스가 맞아. 이게 뭉뚱하니 짧아버리면 얘가 이게 도는 게 밸런스가 좀 덜해. 이걸 이렇게 보면 이게 좀 조금 짧아. 여기 한 5mm 정도? 개봉박두.
서대문 종합사회복지관을 지나고 있습니다.
잠시 후 모래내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가재울 성천교회를 지났습니다. 모래내 151.
어머, 지하차도로 들어갔어야 되나? 지하차도로 들어갔어야 되는 모양이네.
그래요? 여기서 한 바퀴 돌 데가 없나? 우측으로.
이게 우회전이 없는데 지금 우회전으로 나오잖아. 직진이 없잖아요, 지금.
직진이 없어.
가좌역 쪽으로 가는 길인데 지금 우측에 이제 저기서 우회전하면 가좌역이거든요.
그러면 더 지나가야 될 상황이네.
네, 지하차도로 들어갔어야 되는데 잘못했네. 한번 이렇게 돌아서 다시 한번 지하차도로 들어가 볼까?
그러면은 네네. 열리 빠져나가는 데가 없을까? 바로?
여기서 유턴이 있겠죠.
응.
가좌역으로 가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가봐야죠, 그쪽으로.
네, 한번 갔다가,
거기를 꼭 가야지 될 것 같은데.
네. 여기 온다. 온다, 온다, 온다.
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여기 오니까 오네. 오, 예. 네.
여기 어디서,
여긴 카메라 띄는 데라.
네, 파킹할 수 있는 데를 찾아보시죠.
네, 돌아.
이쪽으로 오는 게 분명해. 가만히 있어봐. 깊이를 한번 재볼게. 여기서 50, 100, 한 90에서 100 사이 정도 나오는데, 50, 100, 100 정도, 100m 정도, 90에서 100 정도 나오네.
그래요. 그러면은 지금,
이거 봐, 계속 돌잖아요.
예. 아, 이게 지금 열려 있는 거예요?
이게 계속 돈다는 거는 이쪽 방향에서 왔다는 거예요.
잠시 후
저 열려 있는 거죠?
예, 지금 계속 열린 상태로 지금 가잖아요.
이어서 350m 앞 우회전입니다.
계속 돌죠. 그죠?
100m 앞에 보행자 사고다발 구간입니다.
아, 그러면은 역은 어디예요? 역, 가좌역은.
역은 여기 어디가 여기인지 싶은데 지났나?
예, 역 쪽을 한번 가보죠. 역 쪽을. 뒤에 차 조심하고.
여기 좌측이 여기네요. 여기가.
예, 역으로 좌회전해서 갈 수 있는 쪽이 있으면,
여기가 여기에요. 여기. 여기가 여기야.
어? 아, 그래요?
이 뒤가 여기라고.
300m 앞 가좌 사거리에서
아, 그럼 내립시다. 어디? 여기 라인이죠, 지금?
그렇지. 꽤 큰데.
라인이니까. 오.
오우, 5m는데.
아니, 지금 확장된, 너무 내려오면서 넓어진 건가?
그럴 수도 있지. 또 도네.
예. 또 들어요. 지금 두 개.
겁나게 커. 3m는데.
3m.
네. 여기 또 돈다.
세 개.
세 개.
일단.
50, 100. 그래, 100m 정도가 맞아. 50, 100. 90에서 100m 정도 나오면 돼.
그러면은 더 라인을 확인하기 위해서 저쪽으로 좀 가봐서 탐사를 해야 되겠네.
네. 저 평지에서 돌아야 돼.
예, 예, 예.
<laughs> 오랜만에 오셨네요. 아, 예. <laughs> 나 같은 사람이 또 왔었나 보지.
장사하는 사람들이 너나 없이 다 안 된다고 나 이러네. 결국은 은행만 돈 벌고, 응?
지상에 있네. 응?
그러니까 이게 어디 가냐고. 이게 6호선도 있고 저기도 있고 라인이 다르니까 그런가 봐.
아. 그러니까 옛날 무너졌던 선이 아직도 여기 지상에 있는 것 같아. 그죠? 예, 가좌역에 왔습니다. 아. 자, 그러면은 가좌역에, 자,
여기도 오네.
저기.
100m 맞아. 100m 딱 미터 수로는 100m 정도 나와.
네, 100m. 100m인데,
100m라고 해도 이게 붕괴가 되는 거 보면 신기해.
그 신기하지.
높다고 그래서 낮다고 그래서 붕괴되는 게 아니야. 계속 돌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이렇게 지나가면 이게 펴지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체크해도 엄청 후들리네. 자력 반응이 아주 장난 아니네.
자, 그러면은 설명을 하죠. 가좌역의 이력에 대해서 간단하게.
아, 이곳 가좌역에 와서 탐사를 해봤습니다. 과거에 이쪽 가좌역 붕괴 사고를 여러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이종창 신부님께서 땅굴과 연관되어 있다고 이야기를 했고, 우리 이창근 단장께서도 땅굴과 연관된 것이라고 확신을 했던 그 현장입니다. 지금 아주 오랜만에 와서 북쪽에서부터 임진강가에서부터 지속적으로 탐사를 해서 기독교 묘지를, 파주 기독교 묘지를 지나서 식사 교차로를 지나 고양 휴게소를 지나 이곳 가좌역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탐사를 해본 결과 저 건너편에서부터 이쪽까지 대략적으로 현재 발견된 것이 4개 라인이 지금 현재 발견이 되어진 바, 크기가 대략적으로 한 3m 정도 크기가 되어지고, 실질적으로 깊이는 대략적으로 한 90에서 100m 정도의 다우징 탐사의 깊이가 나와집니다. 그리고 이쪽 방향이 이런 식으로 제가 볼 때 남쪽으로 서울 쪽, 그래서 지도상으로 아마 대략적으로 보게 되면 여기서 얼마 가지 않아서 과거에 한 7년 전후 정도 됐을까요?
마포 합정 현대백화점 근처에 대형 싱크홀이 생기면서 노란 탱크로리가 옆으로 훌러덩 넘어갔던 그 사건. 그리고 제가 옆에 탐사했을 때 한 20, 30m 떨어져서 이 옆에 더 큰 사고가 준비하고 있다 라고 얘기했는데 일주일도 지나지 않아서 싱크홀이 또 생겼던 그쪽 라인과 연관된 가능성도 있어 보이고, 조금 있다가 다시 탐사를 해서 지금 방향을, 지도상의 방향타를 보건대 마포 쪽 합정 쪽으로 라인이 나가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북에서부터 지금 지속적으로 서울로 인입되어지는 땅굴을 처음으로 우리가 지금 증명하는 과정인데, 한번 탐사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땅굴과 관련된 그리고 싱크홀과 관련된 이런 일들을 한번 증명해 보는 시간을 지금 현재 갖고 있습니다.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 한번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4층, 4층 20.
한번 내려가 볼까요?
글쎄. 네.
겁나 깊어. 이것만 해도 근 20m야? 나오겠죠?
아, 이쪽으로.
전철도 잡힐 수 있고. 여기서 나오네.
그러면은 추가로 나오는 5개째.
요게 4개째일 거야 아마.
4개?
아까 위에서 잡힌 게.
아.
그러니까.
이야. 그런 방법이 있네요.
이거 넓어. 그건 3m 돼.
4개에.
또 나온다.
아, 또 나오고. 5개.
이렇게. 이거 봐, 여기까지 저긴데, 하나, 둘, 셋. 3m가 조금 넘어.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3m가 가까이 된다는 얘기죠. 5개.
5개.
자, 끝났을라나? 또 있을라나? 오네.
또 오고. 야, 기가 막히네.
6개.
다 찾아냈네요.
네, 6개. 또 있을란가? 깊이를 봐볼까? 50. 똑같아. 100. 한 90m 나오네. 이건 조금 줄었네. <laughs> 내려왔다고.
아,
또 있을라나? 있을 수도 있어.
있을 수 있다고요?
예. 나오는데?
나와요?
예, 잘못 계산했나? 50. 아, 이건 뭐지? 낮은데, 이거는?
다른 건가 보네.
아니야, 이거. 이건 낮은 건데?
그러면은, 에? 그러면 여기서 갖다 붙인 거 좀 찾아보자.
예. 갖다 붙인 거?
지하로 갖다 붙인 거.
가만히 있어. 이것도 허상일 수가 있잖아. 허상 아닌데?
네, 아니다. 깊은 거다. 7개인데? 저 앞에서 잘못 쟀나?
그럴 수도 있죠.
이것까지 6개인지 7개인지 모르겠네.
일단은
50, 100. 똑같아. 깊이는 100m.
똑같겠죠, 뭐. 저쪽 계단으로 한번 올라가 보시죠.
여기서부터 100.
지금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 땅굴이 전철로 붙는 거
예. 요렇게 가면서 뭐 빗나간 거 있나 한번.
6개째 라인.
저쪽으로 가면 건너가는 거 있지 않을까?
있을 수도 있겠죠.
굴다리 같은 거.
네.
아, 뭐 나오는데?
나와?
예.
이게 제일 가장자리 라인 아니에요.
가장자리에서 뭐 나간 거나 뭐 있는가 싶어서.
네.
좁은데?
좁아야 되겠죠.
똑같아, 깊이는.
깊이는. 그러면 이렇게 깊어가지고 되나?
겁나게 멀잖아. 그죠?
아니,
여기도 있네? 교통호예요. 이렇게 교통호. 저기도 뭐 나가는 교통호. 여기 열려 있잖아.
그러니까
라인과 라인 사이에 교통호가 있는 거야.
교통호가
예. 지금 여긴데, 여기 가면은 이렇게 나오는 거야. 쉽게 얘기해서 H자. 이렇게 H. 내내 깊이는 똑같고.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교통원에 이거 와.
교통.
살아있는 거야. 하, 일단은
저쪽으로 돌아가 볼까요? 있나?
걸어서 돌아가 보죠.
그러면 정확히 이쪽으로 있으면은 몇 개 라인인지 한번.
네. 그렇지.
여기 어디죠?
가좌역 북쪽 방향인데, 여기서부터 철로를 지나쳐서 한번 몇 개 라인인지를 정확히 한번 탐사를 좀 한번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여기가 지금, 예, CU가 있는 지점이네요.
네. 자, 여기서 오네요.
아, 벌써 옵니까?
네.
아, CU 앞에서 지금 하나가,
네. 여기서 왔습니다. 하나가.
예, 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왔고요. 깊이는 똑같고요. 100m. 그냥 100m로 칭하겠습니다.
자, CU 앞에서 하나가 왔어요.
여기 오네요.
네, 두 개째.
두 개.
네, 여기, 예, 철길 한 20m 전쯤, 예, 20m 전쯤에 두 개째, 예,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네, 똑같습니다. 90m, 100m.
두 개째가 나왔고, 자, 여기가, 예, 지금 가좌역 무너졌던 그, 예, 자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 나오네요. 세 개. 와, 겁나게 넓다, 이거는. <gasps> 겁나게 넓어.
여기
5m는 되는 것 같아.
경비 아저씨한테 무너졌던 자리 한번 물어보고 갑시다, 슬쩍.
네. 사장님 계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궁금해서 그런데요. 옛날에 가좌역 여기 붕괴사고 있던데 하고 어디쯤인지 알 수 있을까요? 그건 잘 모르세요? 아, 그래. 알겠습니다. 아, 네.
지금 세 개 나왔네? 세 개.
요 철로까지 세 개인데 이게 기차 지나갈 때 여기를 막는 게로구나.
예, 그렇지. 아직 이런 데가 있네.
그러게요. 이게 사고가 많기 때문에 이거는 확실하게 해줘야 돼.
철길에서 지금 하나 나왔죠?
네, 철길 가운데 하나 나왔어. 오, 깜짝이야.
저거 하나 담아야 되겠다.
어디다 놀래라.
<laughs> 저거 <laughs> 하나.
아니, 천천히 갈게요.
네. 양쪽으로 지나가요? 양쪽으로? 아,
영화를 너무 많이 봐서 여기 딱 갇혀가지고서는 못 나가고는.
저쪽에서 오나 보다.
거리상으로는 딱 여기 올 것 같은데.
그러게.
너무 가까이 지나가면 무서워. 이 무너진 뒤에 아파트 들어온 거 보면 내가 볼 때는 가좌역 저 언저리 어딘 것 같은데.
아, 그 위치가 좀 달라졌으려나?
그거 보면 알아요. 나중에 사진 보면. 그때는 아무것도 없었어. 저기서 오네.
여기도 오는데? 아, 여기. 거의 비슷하게 오네.
하나 찍어봐요.
거의 비슷하게 와요.
동시에 간대.
예. 거의 비슷하게 오네.
이름이 더 이뻐.
예.
사진 한번 찍어요.
그렇죠.
아직도 강원도 마냥 이런 걸 싣고 다니는 데가 있네요. 쌍용양회 시멘트.
어쩔 수 없지, 뭐, 물류를 그렇게 실어 날라야 되니까.
자, 저 바퀴 좀 봐요. 머리들 좋아. 가시죠. 자, 탐사해 보겠습니다. 3개 나왔죠?
네. 아유, 차가 많네.
여기가 지름길이다 보니까 많이 가는구나. 건너가는 신호등이 저쪽에 있나? 갑시다. 여기 오네.
아, 거기서 와요?
4개.
네 개. 네 개째 지금 왔습니다.
4개.
신호 바뀌었어요.
갑시다.
건너갈까요?
네. 타우죠. 탐사.
4개.
탐사. 자, 4개 나왔습니다.
자, 여기 오네요.
네.
5개.
5개. 도로 한 중앙에서 5개.
네, 조금 빨리.
네.
또 오네.
네. 또 온답니다.
6개.
6개. 거의 끝나갈 무렵에 6개. 네. 더 있느냐, 없느냐. 아.
개 더 있느냐?
내 생각에는 없을 것 같은데, 모르겠네.
오네.
와요? 어허.
안 오네, 아니네.
아니에요?
예. 아니야.
뭐죠?
6개야.
6개?
이제 허상에 의해서 곧 거리 오면은 지가 돌라가는 심리가 작동을 해.
아, 그런 게 있어요?
예.
아, 그러면은, 종합적으로 여기까지 온 상황을 한번 설명을 해주죠.
6개. 예.
저기 가좌역을 배경으로. 자, 이쪽에서. 자,
자, 1차적으로 북쪽 임진강을 건너온 라인이 성동리 오두산 전망대 옆쪽을 통해서 파주 기독교 묘지를 지나서 식사교차로 쪽으로 일산 시내를 거쳐서 넘어온 다음에 우리가 식사교차로에서 2차로 서울 쪽으로 인입되는 과정을 지금 증명하고 있는 과정인데요. 식사교차로에서 와서 고양 휴게소를 지나, 그 다음에 증산역 인근을 지나서 그 다음에 이곳 가좌역을 지금 현재 통과하고 있는데, 라인은 대체적으로 6개가 유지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깊이는 대략적으로 90에서 100m 정도를 유지하고 있고요. 폭은 대략적으로 2.5m에서 3.5m 정도의 크기를 유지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현재 지도상으로 보고 이쪽으로 해서 방향이 이렇게 나가는데 대체적으로 6개 라인이 일괄적으로 일정하게 지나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방향으로 갔을 때의 지도상으로 어디쯤을 가는지, 국회의사당 쪽을 가는지, 마포 합정을 가는지, 서울역 쪽을 가는지를 탐사를 해서 마지막으로 마포 합정 방향까지를 오늘 탐사 일정으로 삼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방향이 오네, 이거 여기.
이 방향이 다른 라인일 수가 있죠?
여긴 다른 라인인가 보네. 예, 다른 라인이네.
네, 여기 예전에
600m 앞에 시속 50km 이동식 단속
여기 도네.
싱크홀이 있었던 자리입니다.
구간입니다.
저 뒤쪽으로 싱크홀이 있었던 자리.
잠시 후 연희 IC 고가차도 진입입니다.